우리 올라가자.
위로 위로 위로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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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신발 미리 써. 오케이, 나가 나가.
쭉 올라와, 쭉 올라와, 쭉 올라와, 쭉 올라와, 쭉 올라와.
어.
쭉 올라와. 더 와야 돼, 더 와야 돼, 더 와야 돼, 더 와야 돼. 더 와야 돼. 여기서 싸운다. 여기 오면 상대들 뭐 애들 보거든.
조졌는데.
나 one stack.
옵차 킬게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나 옵차.
애들 진정 있다.
Two stack.
나 죽겠는데?
Two stack.
방다 그냥 지금? 나 피 없어.
바로
어, 나 죽어, 나 죽어.
되나? 되나?
나이스. 거기
일단 밖에, 밖에 했거든?
아, 이거 northwest 빨리면 안 됐는데.
아, 죽겠. 아, 누웠다.
넣다가 죽냐?
나 죽어.
아이고 죽겠다.
contact이야, contact이야.
난리 나는데. 음식 빨고.
푸드. 박아, 그냥 가서?
애들 진정 있을 거야.
박아봐, 박아봐.
다 뺐어, 일단. 다 뺐어. 해봐, 이제.
런치인데 이제 바뀌었다, 바뀌었다, 박는다, 박는다.
됐어. 리셋 리셋.
나 다 on이야. 나 다 on이야.
몹에도 최대한 쟤들 주면서 따라가게만 해봐. 그냥 따라가게만 해봐. 몹 치지 말고 스킬 쓰지 말고 따라가게만 해봐. 애들 몹에 다 녹는다. 어, 쉣.
잘못 썼어, 미안해.
나이스.
어, 잘못 썼어, 이거.
라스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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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스트.
나도 죽겠는데? 난 일단 버텨.
얘네 얘네가 페 스택 그 다 있다. 얘네가 이겼다.
힘 다 있겠다.
어. 킬페임 지금 엄청 많이 먹고 있어.
looting 천천히 하면서 하자. 근데 지금 아, looting 하지 마.
뒤에는 looting해요.
looting을 같이 해야 돼. 아예 전투를 풀고 삼 분 안 걸릴 때까지.
따라가봐, 따라가봐, 따라가봐.
나이스.
아웃프로 어디서 많이 봤는데? 아웃프로? 이름이? 왜 이렇게 나, 나도
저 사람 원래 아리랑에 있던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?
헬기 헬 헬기한 사람이 왜 이렇게 이름이 나? 무조건 누워 근데. Nice die.
나이스. 음.
온다?
Two stack.
일로 왔네.
형 engaging, engaging.
피했어?
지금 박아도 돼, 박아도 돼, 박아도 돼.
따라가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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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다 한번?
살았어 살았어 살았어.
앞에.
Choke, choke 박아.
Nice nice.
봤어, 봤어, 봤어.
해줘야 돼. Nice. Kiting full kite full kite.
Kiting, kiting, kiting. 힐러 괜찮아요? 내 애들 먹어줄게. 와봐.
몇 초?
애들 애들 얘들한테 갈까?
나 몇 초?
나 퍼마 이제 on.
나 지금 삼 stack이긴 한데
삼. 어.
리셋 쓰리
저쪽 박을 수 있나? 저쪽 박을 수 있나?
어, 오케이.
리셋 투. Nice nice nice. 리셋.
나이스, 나이스.
여기 몹애들 몹애들 이쪽으로 갔다.
어, east로 꺾- 꺾어야 될 듯 우리?
어어.
나 지금
나
East로 와야 돼?
아무 나 지금 아무것도 없다.
대형아 빨았어. 나 대형아 빨았어.
나 지금 아무것도 없어.
어어.
내가 죽겠는데? 살릴 수 있나? 슬라 die.
우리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. 막판 막판 막판. 나, 나 stack 쏴봐 stack 쏴봐. 몇 stack? 나 on인데.
잠깐만. Two stack? 지금 박아야 돼.
박아야 돼, 박아야 돼, 박아야 돼.
아, purge 당했어, purge 당했어, purge 당했어.
아,
어휴, die.
아씨.
어, 왜 이렇게 많아?
컷.
탱커 die.
Die.
아, 잡았다.
나 저항 깔았어.
우와.
Nice.
잡았다, 잡았다.
일 점 삼 밀.
얼마인지 볼까?
와, 미쳤다, 씨.
나방 마지막에 저항 반응. 얼마?
삼 일.
지랄.
Nice.
존나 조건 좋은데?
아, 근데 지, 지도가 많이 나오는데?